적을 처치했습니다.
이지를 줬나? 무라마나 어떻게 변경되는지 좀 보고 싶긴 한데 궁금하긴 하구만. 너프된 제국을 한번 해볼까? 야, 우리가 죽어 이거. 난 몰라. 니달리 풀만 빼. 오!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아! 사람을 발로 때려? 망했다. 오, 도망가.
맛 좀 봐라.
W 온거 다 알아. 살짝 사려.
제대로 눌려주마.
쟤네도 이랩. 이 숨 막히는. Oh my god. 회오리 쓴다.
퍼스트 블러드. 적을 처치했습니다.
크다커, 진짜 크네.
집공만 안 터지면 돼. 잔나에겐 부시를 뺐으면은 회오리를 못하지. Baby. Baby. 뭐야, top double kill 뭐야? 미션 성공. <laughs> 뭐야 이거?
맞아.
어떻게 된겨?
금방 가요.
우리 힐 없거든? 도망가 친구야. 뭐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뭐하는 거야? 뭐하는 거야? 이제 뭐해? 맞짱을 뜨자 이거야? 원딜은 실패. 아, 근데 오히려 좋아. Top이 잘 큰 게 오히려 좋아.
학살 중.
아, 나이스 샷. 아, 죽었고.
이걸 살아? This is cleanse, man.
어우, 이슬.
Cleanse, 와. 저를 바로 풀어? 여기다. 아! 여기라고요. 그러니까 여기라고. 여기. 맞췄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죽었네 결국.
공격 개시.
레드 꺼졌고.
무지개색 총공격이다.
꼼짝 못하죠? 회오리. 부시로 날아와요. 딱 봐도. 이 정도 잡아. 오케이, 빠졌고. 와드 없고. 회오리 쓰나 보고.
제대로 놀려주마.
오, 마순팔 baby. 회오리 또 썼고. 안무빙 또 해주고. Q 쓰겠다 여기. 아, my god. What's problem?
맞아, 보라색 받았어.
What's problem? 제이슨 언제 왔어? Oh my god, this is teamwork, man. This is teamwork. 아니, 상대는 저만데 우린 텔 들고 double kill을 따? 이게 말이 돼? 심지어 퀸이야? 또 땄어? 2렙차야 이제? Oh my god.
전장의 지배자.
I can believe it. 게임 터졌다. 게임이 이렇게 편해. 벌써부터. 전판 서포터 이거 했다? 즉시 승리.
미션 성공.
어우, 이슬.
즉시 승리. 아, 컨이 안 되는 5,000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미션 감사합니다. 6렙이다. 6렙은 좀 빡세.
미션 성공.
아, 나이스트랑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방금 앞대시 호도도도도 각이었는데. 나 왜 렌즈 안 샀지? 민기야. 밀리아 6. 미드. 솔킬 또 땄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깽깽이 발로 갈 거야.
근데 이제 슬슬 루시안 좀 하면 아프긴 한데. 아우 씨. 궁 쓴다. 다 보입니다. 궁 쓸 게 다 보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내가 왜 더 짧은 건데.
내 사거리가 왜 더 짧은 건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쟤 누구 있고? 하나 더. top은 멸망해버렸네요. 심지어 snowball도 잘 굴려 제이스. Holy moly야 그냥.
눈 감으면 훨씬 더 잘 보인다고.
Oh shit. 조심. Oh my god. I can't believe it. 또 잡았어. 릴리아 궁도 빠졌어. 랜드 또 안 샀네. Nice. 아이씨, 피만 줄 알고 쿠키도 먹고. 어이씨, 난리 났어요 지금.
쳐다보면 안 돼.
난리 났어. 가는 중. 알아서 죽어 이거는. 노플. 어우씨, 나 플 왜 썼어 또. 민기야 작작해. Nice. 이렐리아 개잘해. 플은 왜 썼어 민기야.
맞아. 보라색만 났어.
얘네 있니? 너 봤구나. 텔 타는 소리 난다. 너 봤구나! 살려줘. 제이스가 죽었네 이게. 일단 제국 떴고 드디어 랜드 3. 여러분들의 염원을 받아서 제가 샀습니다 제국. 오히려 내가 WEQ를 루시한테 받고 나서 갈리오 텔 타는 곳에 간 다음에 그냥 성공을 위해 쓰는 거지. 그러면은 더 안전하게 했을 것 같아. 아, 너무 아쉽고.
크다 커. 진짜 크네.
안녕. EQ뿅! This is 제국. Oh my god, I can't believe it. This is 제국, man. This is 제국. 아, 좋아 좋아. 이 느낌이지.
학살 중입니다.
텔을 또 타? EQ궁 써줄걸. Mid 밀어. 우리는 그냥 mid 밀어. Mid 밀어. Mid 밀어.
와, mid 같이 밀면 되는데 혼자 갔어 저거. Mid 밀어줘.
났어.
니달리 어디 갔어? 아! 아!
넘어가!
아, 루시안보다 딜 잘 넣네 타워가. 계속 갑니다. 나는 AD가 많으니까 향로를 갈게요. AP가 많으면은 후무를 가고 AD가 많으면은 향로를 간다. 아이템 가는 건 굉장히 쉬워졌어요. 전령을 갑시다. 그러면은 억제기 타워가 공짜예요. 억제기 타워가 공짜인데 이걸 안 먹어? 혼자 먹어 그냥. So 무난.
발로 갈까요?
좋고 좋고. Bottom에 다 어그로 끌리겠지? 응 편이. 응 편이. 엉.
것 같은데?
Heal 좀 도와줘. Heal 좀 줘. Heal 줘! 와, heal을 지한테 써 왜? 어이가 없네 진짜. 궁 써주나 봐라 이거. 궁 써주나 봐라. 아! 진나 top. 와드 낭비했다. 참용은 돼지고. 어, 뭐야, 왜 이렇게 세?
쳐다보면 안 돼.
돌풍이구나. 아니, 퀸 갑자기 칼배 쓰길래 뭔가 했더니 돌풍이네? 그냥 바론 가는 게 낫겠다 이거. 바론 가는 게 낫대. 바론. 넌 직감이다. 이게 뿅! 죽을 뻔.
회오리 그만 맞아 민기야. 제국 묻었다. 까비. 가라. 가라 제이스. 나이스. 이거지. 믿고 있었어 나는. 쌍둥이 한대 깼다. 님들 제가 쌍둥이 깼어요. This is map reading. 빼자 이거. 빼자 빼자. 정비하자. 정비하자. 어.
적의 억제기가 곧 재생성됩니다.
남이래. 궁 왔다 이거 릴리아. 항로 나옴 항로 나옴 항로 나옴 항로 나옴. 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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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 항로 나옴. 응, 나 있어. 와, 근데 순간 딜은 나쁘진 않네. 퀸 제법이야. 이제 Q 맞출 때 저거 신성한 파괴자 뜨는 거예요. 신성한 파괴자. 이거는 깔끔하게 용을 먹고 바론 가는 게 좋다. 상대가 다 골고루 못 크긴 했어요. 그래도 안전하게. 대제나 먹으면 물마방이 좋으니까.
눈 감으면 활보다 잘 보인다고.
빠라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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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라밥. 바이게도 방금 먹었네. 우리 용 먹고 가라고. 갈리오 노플.
맞다! 보라색 받았어.
너무 달달하고.
깽깽이 발로 갈까요?
상대가 막을 그게 없구만. 뭐야, 텔 탔어. 뭐야? 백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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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업.
적을 처치했습니다.
버프 평타쳐 일단. 귀 싫어. 드디어 힐 받았다. 빠람 빠라밤. 라인 주로 하고. 이쪽 뿅! 차원관문 평타뿅! 어? 그래서 잡았죠? 뭐야, 못 잡았어? 다음 이쪽 뿅! 이쪽 뿅! 이쪽 뿅! 평타. 아!
<laughs> 아, 저기 너무 재밌네. 유튜병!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나이스.
전장의 화신.
아, 이걸 안 잡네. 오케이. 아, 해머 이거 찍는 거를 그냥 발로 때리네. 사람을 발로 때려?